지금 이제 여기 이 부분, 그 요 부분을 위주로 볼 건데, 여기가 이제 이렇게 좀 보면은 이 부분이 실제로 모델링에서 보면은 여기가 그냥 이렇게 평면으로 돼 있지만 지금 텍스처 상으로는 그 들어갔다가 다시 이렇게 됐다가 들어갔다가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잖아요. 그 끝에도 이렇게 살짝 이렇게 들어가거든요. 이것도 이렇게 살짝 꺾이고 그런 좀 디테일이 이제 있는 부분인데, 모델링 상에서 보면은 어쨌든 이런 식으로 보이죠. 어, 이런 식으로 보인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여기가 이제 요렇게 특히 요렇게 꺾이는 부분, 예. 자, 저 부분 처리가 어떤 식으로 돼야 되느냐. 어, 보시면은 여기도 레이어를 하나 올리겠습니다. 일단은 이 전체가 이렇게 꺾여서 이제 올라가는 부분이잖아요. 이렇게. 근데 이제 여기를 예를 들어서 지금 이 딱 모서리 이, 이 포인트잖아요. 그쵸? 네, 잠깐만. 여기를 soft round로 제가 잡아 볼게요. 범위를. 자, 요렇게, 요렇게. 지금 이 부분이란 말이에요. 자, 여기를 약간 opacity를 줄여서 이렇게 보겠습니다. 자, 얘를 끄고 세이브. 자, 근데 이제 요렇게 해버리면은 여기가 단절된 느낌이 이렇게 나버리죠. 단절된 느낌이 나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약간 페이크를 써줘야 되는데, 예, 어떤 식으로 쓰냐면은 요 윗면 있잖아요. 윗면에 해당되는 부분이 지금 여기 있죠. 여기, 여기. 예. 여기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어, <clears throat> 여기가 지금 요 중간 톤이잖아요. 그쵸? 중간 톤으로 되어 있고, 사실 여기는 뭐 별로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중간 톤으로 놔두면 되거든요. 근데 이제 지금 여기랑 요렇게 제가 밝게 칠한 부분이 여기랑 요렇게 맞닿았잖아요. 요렇게 요런 식으로. 뭐지? 왜 안 칠해지지? 어, 잠깐만. 왜 안 칠해지지? 원래? 어? 뭐지? B. 여러분 잠깐만요. 어, 갑자기 왜 이래? 아, 어? 뭐지? 레이어를 다시 올려볼까? 아, 여기서 내가 얘를 꺼야 되나? 어, 아닌. 응? 아, 색깔 때문에 그래? 칠해집니다. 칠해집니다. 원래는 이제 이 부분이 여기가 요렇게 맞닿는 부분이잖아요. 그쵸? 요렇게 맞닿는 부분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얘를 여기서 이렇게 같이 잘 겹쳐서 칠하면은 뭐 물론 어느 정도는 여기랑 여기를 좀 맞춰서 이렇게 칠해주면, 잠깐만, 다시 얘랑 얘를 이제 collapse 한 다음에 여기를 잘 조절하면 이제 같은 톤이니까 맞을 것 같은데 실제로는 잘 안 맞아요. 이렇게 잘 안 맞죠. 어. 물론 요 정도로만 해도 이렇게 봤을 때 크게 무리는 없는데, 이거를 좀 더 자연스럽게 잘 살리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, 그러니까 요거는 트릭, 트릭 같은 거죠. 트릭. 예. 자, 여기 요 색 있잖아요. 요거, 요거, 요거. 지금 요 부분 중간 톤을 여기까지. 예. 자, 요걸로 요 정도 이렇게 깔아줍니다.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 부분이 영역이 넓어지는 거죠. 여기 요 영역이 여기까지 들어온다는 거는 영역을 더 넓게 잡아준다는 거죠. 그래서 그렇게 이렇게 좀 칠해주고 칠해주고 이렇게 칠해주는 거예요. 이렇게 칠해주고 나서 얘를 세이브해서 보시면 이렇게 내려와 있죠. 이렇게. 그쵸? 정면에서 볼게요. 여기가 요만큼 내려와 있죠. 그리고 이 넘어온 이 부분을 밝게 잡아주는 거예요. 여기를. 아이고. 이 부분을 얘를 이렇게 내려서 이런 식으로 잡아주는 거예요.
이게 여기 약간 경계선이 이런 식으로 보이니까 얘를 opacity로 조절 안 하고 컨트롤 U 눌러서 밝기를 조절을 해줄게요. 이 정도로. 이 부분은 아까 잘못 칠한 부분이니까 삭제를 해주겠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주면은, 자, 세이브 해볼게요. 음. 여기가 아까처럼 뭔가 경계선이 생기지 않죠. 딱 끊어진. 조금만 밝게 컨트롤 U, 약간 요런 식으로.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모서리에 맞춰서 그려진 게 아니라 좀 안쪽으로 내려와서 그려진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텍스처 작업을 많이 해줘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요렇게 해준 다음에 지금 너무 강하기가 똑같이 들어갔잖아요. 그럼 여기서 에어브러쉬 같은 걸로 좀 강약 조절을 살짝 해주는 거예요. 돌아가는 데는 조금 약하게 해서 강약을 조절을 해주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들어가죠. 요런 표현들이 <clears throat> 요거잖아요. 요거를 그대로 밑으로 또 복사를 해가지고 뭐 새로 그려줘도 되고 아니면은 이게 이렇게 놓고 컨트롤 T에서 여기 와프 기능으로 약간 요런 부분만 살짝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도 얘는 조금 더 조절해야 되겠다. 다시 Alt Shift 눌러서 컨트롤 T 폭 조절해서 이걸로 안 될 때는 와프로 엔터, 자, 세이브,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. 컨트롤 U 좀 더 조절해주고요. 너무 강하게 들어가면 안 돼서 사실 좀 어두운 부분이 원래 표현하기가 좀 더 어렵습니다. 약간 은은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요거 두 개는 합쳐줘도 되겠다, 이렇게. 자, 그리고 여기서도 여기는 그냥 끝부분 살짝 <clears throat> 요거는 soft round로, 어차피 여기는 끝나는 부분이니까 연결되는 부분이 없으니까 모서리에다가 좀 맞춰서 그려도 크게 상관없어. 세이브해서 측면에서 봤을 때 이 부분이 약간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는 텍스처 느낌을 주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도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은 얘가 요렇게 어쨌든 이렇게 들어가서 요렇게 빠지는 거잖아. 그럼 여기 완전 미세한 틈새가 또 있어요. 실제로는 그런 부분도 어, 표현을 해주면 더 좋긴 해요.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서 아이고, 그러니까 대충 요 정도가 되는 거죠. 요 정도. 그래서 자, 요거를 이제 좀 그리고 나서 이미지를 맞추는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서 자, 요렇게 한 다음에 세이브해서 한번 봅시다. 세이브해서 한번 보면은 약간 이제 조금 더 깊은 느낌이 살짝 들어갔죠. 요런 거 이제 살짝 요런 것들은 자, 컨트롤 T warp로 살짝 살짝 수정해 줬어요. 이렇게. 이런 것들은 이제 약간 어떻게 보면은 좀 편집 기술, 요거 라인 안 보이게 하려면은 컨트롤 H, 그렇죠. 엔터 누르고 세이브. 요렇게 이제 약간 어둡게 들어가면서 끝이 약간 어둠이 맺히는 느낌이 살짝 들어간 거란 말이죠. 요런 데도 보시면 대략 요 정도 범위인데 여기를 multiply로 해서 약간 그림자처럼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. 그러면 얘네 둘을 이렇게 합치면 이렇게 만들었죠. 얘를 다시 또 복사, 컨트롤 T, Alt 누르고 양쪽으로 같이 줄어들게 위치 잘 맞춰주시고요. 그래서 세이브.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편집적인 부분들도 같이 표현이 돼야지 음, 잘 나옵니다. 그러니까 원활하게 하려면은 이런 편집 기능 같은 것도. 자, 그래서 이게 만일에, 이게 만일에 이제 여기에서도 이제 이게 다 됐다라고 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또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. 이게 자, 여기서 자, 이 부분을 내가 이제 최종적으로 얘를 그냥 쓸 거야. 그러면은 얘를 요 보이는 대로 그대로 복사하려면요, 컨트롤 시프트 C 누르고 컨트롤 V 누르면은 이 보이는 그대로 얘가 통으로 이렇게 아예 됩니다. 그럼 여기에서 컨트롤 T 눌러서 아까 좀 이상하게 찌그러지는 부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, 그쵸? 그런 부분들을 여기서 살짝살짝 이렇게 고쳐줘도 돼요. 결과물 보면서 이렇게 세이브해서 여기서 조금 미스난데 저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고쳐주고, 그쵸? 그래서 대체적으로 봤을 때 이제 이렇게 봤을 때 무난무난해 보이면은 그냥 넘어가는 건데, <clears throat> 요거는 이제 뭐 나중에 할 거라서 일단 요렇게 두고, 이제 여기서도 그 어제 저기 뭐야 그 저거 뭐지? 어, 실린더 그렸을 때 그 스크린 기능이 있었잖아요. 이런 거. 근데 사실 그거는 색 넣고 넣어도 마지막에 넣어도 상관은 없는데, 뭐 스크린 어디 갔어? 스크린, 스크린. 뭐 스크린, 어. Lighten 밑에 스크린이라고 있죠. 이걸로 예를 들면은 뭐 이런데 좀 밝은 느낌을 확 주고 싶다 그러면 완전 화이트로 해가지고 이렇게 마우스로 그냥, 아니 저기 타블렛 펜으로 이렇게 쿡쿡 찍어줘도 돼요. 이렇게 쿡쿡 찍어서 필요 없는 부분은 지워주는 거예요. 근데 어두운 데는 살려줘야죠. 어두운 데까지 다 덮어버리면 안 되잖아.
들어갈 요런 느낌이 들어가야 될 부분만 이렇게 살짝살짝 넣어주는 거예요. 뭐 이런 데도 이렇게 살짝 살짝 툭툭툭 찍어서 넣을 수 있겠죠. 이렇게. 그래서 이런 데 어두운 데는 안 들어가니까 살짝 좀 강한 데는 약간 빼주고, 좀 이제 요런 느낌으로 들어가는 거죠. 이렇게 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조절해 주는 거예요. 너무 강하게 들어가지 않게. 강하게 들어가기보다는 밸런스를 무너뜨리지 않게. 뭐 같은 의미로 이런 데도 톡톡 찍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 넣어주는 거죠. 이런 게 너무 또 많이 들어가면은 또 입체를 깨요. 예. 지금 보면은 그냥 툭 찍을 때는 잘 모르는데 막상 이렇게 지우고 나면은 필요 이상으로 들어가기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씩 찍어주고 좀 다듬어주는 작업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껐다 켰다 하면서 좀 과하진 않는지도 좀 살펴보시고, 최종적으로는 맥스에서도 좀 너무 과하게 들어가지 않는지도 같이 확인해 보시고. 그렇죠? 아직 끝난 건 아닌데 여러분들 어 제가 이제 월요일 날 마무리 작업까지 한번 쭉 해볼 거고, 어 최대한 좀 많이 주말 동안에 해서 어 가지고 오는 게 좋겠죠, 여러분들. 최대한 해서. 예. 음. 그래서 월요일 날 요거를 이제 마무리를 해보고 어떻게 마무리가 되는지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. 한 이 분 정도 남았는데, 어.